부장님 안녕하세요.
이거 뭐요?
부장님. <laughs> 부장님, 여기 무슨 부죠, 부장님? <laughs>
예, 아, 왜 그래요?
부장님, 여기는 한민족 협력사업부고요.
예.
<laughs> 한, 한민족 협력사업부의 공인재 부장님이십니다.
예.
<laughs> 부장님, 한민족 협력사업부에는 어떤 사업이 있죠? <laughs> 어, 우선 이쪽으로.
예. 딴 데, 딴 데부터 하면 안 될까요? 저.
아니에요, 부장님이 처음이에요.
아, 나 이거 지금 급해갖고.
엄청 급해요?
어, 진심.
진심? 진짜로요?
어, 나 오늘 자리를 못 두고 있어, 지금. 진짜, 진짜.
그러면 좀 이따 오면은 안 바쁘세요?
어, 갑자기 들고 오면 내가 어떻게.
<laughs> 그러면은 저 금방 올 거예요.
예.
아시겠죠? 다시 올게요. 제가 더 떨려요. 주임님, 오늘 부장님 안 오셨어요? 아, 병원 가셨대요. 안녕하세요, 주임님. 오늘 부장님 안 오셨어요? 어, 아, 아 착수보고에. 아, 여기? 네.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장님이 안 계세요. 그러면 저건 육 층 갔다 올게요. 부장님. <laughs> 아시겠죠? <laughs> 빨리 하세요. <laughs> 이 영상도 그냥 없어지면 안 될까요? 이 영상에서 저만 없어진다거나.